From one type of banana plant
From one type of banana plant to another.
another. 음, 동사는 make입니다. 하나예요. 자, 해석. 어, will make군요. will을 빼먹었네. Sorry. 자, this. 이것은 will make.
아, 아 이것은
만들 것이다.
만들 것이다.
It. 그것을.
그것
어떻게? Harder.
어렵게 어,
더 어렵게. 누가? Disease.
바나나 장치
질병이. 뭐 하는 걸? Spread. Spread 퍼지는 거죠? 퍼지는 걸 어렵게 할 거래요. 오케이? 그 다음 얘들아 뒤에 from 보이죠? 세모. 그 다음 저기 끝에 보면 to 보이지? 세모. From A to B 뭐죠? A에서 B로.
뭐,
A에서
A에서
A로
B로.
그죠?
B로.
그러면 어디에서 어디로?
A에서 B로.
어디?
아니 괜찮아.
J 7 9 7
맞아.
질병에서
바나나 식물의
아, 바나나
다른
one type.
식물 그냥 한 종류.
하나의
어, 우리 SM 차례인데.
아, 맞다.
바나나 종류
에서 to another. 다른 종류로.
음,
그죠? Another 다음에는 type of banana plant가 생략된 겁니다.
네.
그죠?
네.
음. 잘했습니다. 훌륭해요. 자, 정답 체크하고 마무리합시다. 1번의 답은 3
3번.
3번.
번, 2 번은
Yes. 잠시만요.
3번.
잠시만요.
3번,
아, 네.
3번은 4번,
4번.
어.
4번. 바나나를 현재 위기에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은 다른 형태로 키운다.
많은 다른 종류 바나나를 재배.
오케이. 맞아요. 많은 다른 종류의 바나나를 재배하는 것.
바나나.
자, 숙제.
음,
두구두구. 베트남 같은데 아주 짧은 바나나.
아, 오늘도 포인트 하나밖에 없어. 아, 씨.
예.
Yes.
Yes.
아.
Respect.
수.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어, 내 가방.
선생님, 선생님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 저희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래.
선생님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선생님 왜 이렇게 없네.
아니야.
선생님 지금 주아가 눈으로 욕하고 있어요.
아니야, 주아는 그런 애가 아니야.
아, 선생님 근데
아니 지금 정확히 하고 있는데?
그럴 수도 있.
저희가 문법 밑줄쳐 너무 많아요.
근데 저희는 괜찮아요.
괜찮으면 됐어.
지율이 난, 야!
아니 네가 괜찮은 게 아니야.
야.
아니 아니 포인트 one만 하는 게 괜찮아요.
아,
아, 나도 뭔 소리나.
네, 저희도 포인트 원만하게 괜찮습니다.
맞아요.
포인트 one만 해도 괜찮아요.
충분히
충분히
왜냐?
다수결의 다수결의 법칙.
저희 또래 맞아요.
사실 저희가 포인트 one만 해도 괜찮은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니요.
저희의 진도는 지금 아직 one만 해서 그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너무해요.
왜 그러세요? 야, 포인트 두 개도 적은 거야.
짧은 거 쓸게.
네.
네. 네.
그 여기서 grow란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Grow는 뭐뭇을 기르다라는 뜻도 있고요.
잘하나요?
그냥 그 스스로 자라다라는 뜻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맥에 따라서 각각 다르게 써야 돼요.
네.
네.
알겠죠?
네.
이 자식들 아주 그냥 포인트 하나 쓰네 막.
흑유.
이런 거 아니야.
아, 드디어다.
자, 4월 13일
네.
4월 13일 목요일.
목요일. 자, 복습노트 세 번 쓰시고요.
넵.
네.
봉로.
선생님 근데 그 지난주에 해석지 한 개밖에 안 하셨는데 그거 원래 그런 거예요?
음. 지난주 목요일 날?
네.
지난주에 대신 그거 그때
그때 리뷰
그때 리뷰
리뷰
아, 리뷰
테스트 했잖아.
리뷰 테스트
테스트 쓴 거야.
아.
오늘도 리뷰 테스트 포함되어 있으니까 하나야.
해석했잖아. 와.
어, 50, 51. 여기 해석지.
오십, 오십오.
리뷰 테스트도 했어요?
당연한 거 아니야?
해석하고 동사 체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랑 뜻 우리 시아처럼 예쁘게 정리 잘 해오시고
네.
선생님.
그 다음에 잠깐만 자, 52, 53 여기 리뷰 테스트입니다.
예.
리뷰 테스트 해오시고 여기가 오늘 그 두 개 내주는 날인데 리뷰 테스트가 들어가니까 거기 52쪽에 6, 어 4번부터 8번 있죠 문장? 4번부터 8번 문장도 해석해 오세요.
네.
웬만하면 노트에 써오세요. 알겠죠?
넷.
네.
그 다음에 듣기 어디 할 차례죠?
15.
15 dictation이요.
15 dictation 이렇게 합시다. 어, 선야 왜?
아, 저 여기 처음 왔을 때가 갑자기 기억났어요.
갑자기?
네, 저 여기 처음 와서 첫 수업할 때 그때가 제가 수학 했었거든요.
갑자기 근데 진짜 너무 갑자기인데? 진짜 근데 너무 갑자기인데?